네, 자, 오늘은 드디어 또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시칠리아 육로 플러스 크루즈 상품으로 해서 우리가 2026년 9월 이렇게 또 새로 출시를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이 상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다녀오신 분들의 반응도 굉장히 좋았었고, 작년에 올해 기준으로는 목욕이 됐다가 막판에 불발이 좀 돼서 좀 아쉬웠었던, 그래서 6분이라도 저희가 모시고 가려고 우리 미스터 채가 이번에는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laughs> 어떻게든 가야 됩니다. 마이너스가 나더라도 가야 됩니다 했다가 마지막에 두 분이 우리가 좀 그래요.
네네네.
우리 크루즈 여행 수요 고객분들이 이제 좀 건강상의 이유도 그렇고 아직 어르신들의 연세도 그렇고 약간의 변수들이 있다 보니까 아쉽게 올해는. 근데 작년에 어쨌든 뭐 우리 후기 영상도 있고 지역 후기 영상도 있지만 굉장히 좀 반응이 좋았었고, 진짜 우리 일부 고객님들은 정말로 우리 시칠리아 박으로 불러주세요 란다든지 <laughs> 우리 또 BK 사장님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좋아가지고 다시 한국에 와서 얼마 전에 잠깐 뵀잖아요.
네네. 네네네.
영화를 한 번 더, 대부 영화를 한 번 더 다 시청을 한다든지 관련된 영화나 노래들을 다시 끄집어 본다든지 굉장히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좋은 또 추억이 되었던, 모든 여행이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그런 좀 상품이었어요.
아, 네네.
그래서 내년에 근데 이제 아쉬운 거는 요금입니다. 요금. 저희가 작년에 그만큼 <laughs> 웬만하면 오래 가시자고 오래 가시자고 이 요금은 더 이상 없습니다 할 정도로 그만큼 그렇게 좀 설레발 아닌 설레발을 했는데, 이제는 이제 뭐 각종 인상 부분이나 시칠리아도 이제 유명세가 점점 높아지면서 원래도 뭐 유명한 곳이지만 좀 요금 인상분이 좀 많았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올해는 작년과 같은 요금을 좀 기대하기는 힘들고요. 자, 어쨌든 제가 먼저 뭐 얘기하는 김에 좀 설명드리면, 일단 시칠리아는 그냥 단순한 섬이 아니죠. 우리 남한의 4분의 정도, 1 정도 되는 뭐 유럽에서는 가장 큰 섬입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 섬 자체에도 예를 들어서 뭐 리틀 이탈리아라고 표현을 할 정도로 그 안에 본토에 있는 이탈리아의 알프스라고 하는 돌로미티 같은 그런 높은 산악지대도 있고요. 이탈리아 중부의 또 토스카나와 같은 그런 또 구릉지대로 완만한 또 밀밭이 펼쳐져 있는 그런 또 자연이 아름다우면서 그 끝에는 또 바다가 이렇게 또 펼쳐져 있고, 그런 식으로 이 리틀 이탈리아, 그 다음에 음식도 너무나도 특히 뭐 이 지역의 음식들, 그리고 역사적으로도 이제 이슬람권이라든지 그 다음에 저쪽 이제 북부 지역에 노르만 제국의 어떤 또 역사적인 또 그런 배경도 있고 해가지고 굉장히 다양성 있는, 그 다음에 나중에 뭐 스페인의 지배를 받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이탈리아라기보다는 또 하나의 새로운 하나의 나라 같은 느낌이죠. 그리고 뭐 잘 아시다시피 이미 그 2000년 전에도 그 섬을 그 중심으로 해서 뭐 카르타고 전쟁이라든지 어쨌든 그런 아주 그 역사적으로 중심지. 그리고 최근에 이제 뭐 모 여행사도 그렇고 비즈 상품으로 해서 한 1,000만 원 정도 해서, 그리고 물론 이제 저가 상품도 많이 나오기도 하고요. 확실히 이렇게 많이 뜨고 있는, 그렇게 보면 우리가 선견지명이 좀 있는 거예요, 그죠? <laughs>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탈리아, 그래서 주요 도시들, 주도인 팔레르모도 이렇게 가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시네마 천국의 또 배경이 되었던 우리가 체팔루 이런 지역, 그런 아주 아름답고 정적인 해안가에 오래된 또 그런 또 마을이 있는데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제 개인적으로 손꼽는, 유럽에서 손꼽는 아름다운 그런 도시, 그런 또 따오르미나, 이런 지역은 꼭 한번 정말 가보셔야 되는 그런 지역이고요.
네네.
그 다음에 뭐 영화 대부의 또 촬영지가 됐던 그런 이제 사보카라는 지역, 우리 그 주인공 알파치노 맞죠, 그죠?
네네네.
알파치노가 또 결혼식을 하고 했었던 조그만 마을이 있는 또 풍광이 이쁜 그런 지역들. 어쨌든 뭐 그런 내용들은 저희가 지난 영상에 다 있으니까 나중에 고정 댓글에 링크를 좀 걸어 둘 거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 보시고요. 그래서 그 큰 섬에 이제, 그리고 이제 시라쿠사, 네, 시라쿠사 깜빡할 뻔했는데 저의 인생 영화 중에 하나인 우리 모니카 벨루치 여배우의 출연작인 영화의 배경이 되었던 그런 또 시라쿠사, 굉장히 오래된 그리스 시대 때부터 있었던 그런 고도죠, 그죠? 오래된 도시. 그래서 어쨌든 서남쪽에 있는 아그리젠토라는 지역은 신들의 협곡이라 그래가지고 진짜 그리스의 유적지 같거든요. 신전도 멋진 게 하나 있고, 근데 거기는 저희가 굳이 이제 지역도 좀 동떨어져 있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아테네에 가시면은 또 그리스의 유적들을 우리가 이렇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아그리젠토라는 지역을 제외하고는 웬만한 주요 도시들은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물론 이제 육로로 시칠리아 뭐 일주 상품 보시면 그런 주요 도시들 사이사이에 그냥 경유지로 이렇게 껴 넣어서 뭐 좀 지역이 더 있는 것처럼 그렇게 <laughs> 해놓긴 하지만 웬만한 이 정도면 시칠리아를 충분히 느낄 수 있다.
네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자, 어쨌든 기간하고 이렇게 좀 젖어 있었어요.
네네.
잠깐. <laughs> 지난 시칠리아 일정에 이렇게 좀 젖어 있다 보니까 제가 좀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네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뭐 이탈리아에서 가이드 생활할 때도 시칠리아를 일주를 한 2회 정도 이렇게 했었고, 우리가 뭐 기항지로 뭐 메시나나 팔레르모나 카타냐나 이런 데는 저는 뭐 이미 뭐 수십 차례 이미 또 다녀왔기 때문에요.
네네.
굉장히 추천드리는 그런 지역이죠. 네, 그래서 어쨌든 기간하고 뭐 이런 내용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출발은 9월 1일 출발입니다. 네, 9월 1일 출발이고, 이제 총 일정은 13일 일정입니다. 13일 일정이고, 저희가 우리 저번에 다녀오신 우리 선생님들, 예, 고객분들의 이제 피드백을 좀 반영을 해서요.
네.
사실 올해 일정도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항공편 때문에 이제 좀 이제 철회가 됐는데, 그래도 내년 같은 경우, 26년 상품 같은 경우는 이제 몰타 1박을 추가를 했습니다.
네네.
예, 몰타 1박을 추가를 했고, 저희가 사실 아직 항공편이 나오지 않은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들어가야 되는 이제 카타니아 공항, 그리고 나오는 몰타 공항 같은 경우는 이게 어쨌든 간에 이제 항공편 선택지가 많은 지역은 아니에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차피 항공편은 저희가 뭐 터키 항공이나 아니면 에미레이츠 항공 정도로 지금 예상은 하고 있는데, 일단 항공편은 나와봐야 알지만 일단 예정으로는 지금 저희가 9월 1일부터 출발해서 13일 날 들어오는 총 13일 여정으로, 그래서 이제 시칠리아 같은 경우에는 3박 정도 일정, 아까 말씀 잘 해주신 요 아름다운 시칠리아 구경을 충분히 하고요.
네네. 네. 네.
그리고 이제 크루즈는 이제 코스타 파치노사호입니다. 파치노사호고 저희가 이제 11만 3천 톤 정도 되는, 연식은 좀 오래되었지만 그래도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뭐 고객분들 모시고 가보면, 그리고 실제로 탑승을 해보면 가장 좀 이상적인 사이즈가 한 11만 톤에서 한 14만 톤 정도라고 봤을 때 오히려 좀 클래식하고 이래서 저는 이제 오히려 좀 이 정도 선박들을 좀 선호하는 편이긴 하고요.
음. 네네네.
마찬가지로 발코니 캐빈에 저희가 뭐 선상 TV라든지 공동 경비라든지 뭐 이런 건 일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좀 중간중간에 스페셜한 것들도 제공을 우리 미스타리가 할 예정이고요. 혹시나 미스타리가 안 가더라도 제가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laughs> 오히려 눈치 안 보고, 예, 시원하게 제공할 예정이니까, 예, 참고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또 저희가 이제 몰타에서 1박 같은 경우도 몰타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독특한 섬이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이제 여러 이제 지중해 섬들이 대부분 이제 주인이 자주 바뀌고 분위기가 뭐 이제 이슬람 같은 느낌도 나고 유럽 느낌도 나고 뭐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그런 좀 독특한 분위기가 저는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네.
그리고 몰타 같은 경우는 사방이 다 이제 어쨌든 기사단의 섬이기 때문에 사방이 다 트여 있어서 어디서든 이제 바다가 보이는 그런 독특한 풍광.
네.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성요한 성당에 제가 사실 미술에 조예가 없는데 그 카라바초의 그 성화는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네네. 네네네.
미술에 조예가 없는 제가 봐도 그 명암이 대비가 확실한 게 확 오는 그런 좀 독특한 풍경, 그리고 이제 성당 안에 각 나라 기사단별의 예배당이 따로 있는 굉장히 좀 독특한 그래서 좀 인상적이었고요.
네네. 음,
그리고 그 발레타 말고도 음디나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옛날 구수도로서 이제 좀 굉장히 좀 인상적인 그런 좀 풍경들을 볼 수가 있고, 예, 그리고 몰타는 어쨌든 영어권이고 하나의 나라이기 때문에 또 이탈리아와는 또 다른 분위기, 시칠리아와는 또 분위기가 또 확 달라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좀 독특한 분위기들, 그리고 자연 환경들, 그리고 이제 저희가 호텔 같은 경우도 유럽에서 보통 이제 호텔에 좀 이제 한계가 있지만 몰타 같은 경우에는 또 신식 들어놓은 호텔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도 좀 하나의 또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모든 걸 다 포함해서 저희가 이제 상품가는 지금 1,190만 원입니다. 예, 1,190만 원이고 조기 예약 10분에 한해서는 저희가 이제 40만 원 할인을 제공할 예정이고요.
네네네.
뭐 사실 물가 인상분도 많았고요. 작년 같은 경우도 사실 작년이 아니죠. <laughs> 올해죠. 올해 같은 경우도 사실 좀 인상을 했어야 되는 상황인데 이걸 꼭 진행하고자 하는 욕심에 좀 무리해서 진행을 했던 부분도 있었는데 뭐 요런저런 부분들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
네네네. 그래서 어쨌든 이제 포함사항, 불포함사항은 진짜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시칠리아에서도 호텔도 이제 4성급에서 4성급 반 정도 되고, 그리고 이제 시내 쪽에 좀 웬만하면 좀 잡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야경도 좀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이렇게 좀 기획을 할 거고요.
네.
어차피 뭐 지난번에도 그랬어요. 저녁 식사하고 그냥 제가 모시고 또 뭐 이렇게 나가서 또 야간 산책을 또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또 식사 버짓도 우리 한 끼 정도는 100유로인가 150유로인가. <laughs> 그래서 어차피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고급으로 한진관광 수준 이상으로 어차피 현지 여행사가 한진관광이나 이런 것도 다 handling 하고요. <laughs> 롯데관광의 그 비즈 상품도 다 handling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뭐 그 이상의 저희가 비용을 조금 더 높여가지고 이상의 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아주 풍성하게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올해까지는 진짜 욕심으로 수익이 없더라도 어떻게든 해보려고 좀 했는데 좀 시기가 좋지 않았었고, 그래서 인상분을 좀 반영을 좀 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조기에 할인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직항편은 없는 지역이니까 경유로 가시긴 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좀 서둘러서 저희가 또 출시를 한 이유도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혹시나 비즈니스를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서둘러서 좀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실시간 요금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금 미리, 그리고 또 이제 그리고 기항지 같은 경우는 이번에 또 하이라이트는 또 미코노스, 예, 미코노스 지역이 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그 우리가 따란토라는 지역을 가면, 따란토는 제가 작년에 저기 처음 가봤었는데 나름 이색적이었고, 따란토의 기항을 하면 우리가 또 유명한 그리스도의 수난이라는 영화와 007 시리즈 마지막 편에 나왔던 배경이 됐던 이제 마테라라는 지역, 마찬가지로 관련된 영상이 좀 있으니까 나중에 고정 댓글에 링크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르고스톨리.
아르고스톨리.
케팔로니아.
<laughs> 예, 그래서 케팔로니아 지역에 또 그리스의 조그만 섬인데요.
네.
한번 한국에서 여기를 갈 일이 잘 없는데, 저희가 지금 이 영상 촬영 기준으로 바로 다음 주에 우리가 이제 동부 지중해를 가면서 저도 처음 가보는, 지중해만 제가 100번을 넘게 갔지만 또 처음 가보는 그 또 멋진 동굴도 있고요.
네네.
또 뭐 큰 뭐 이제 그죠? 그 호수도 있고 그런 유명한 지역인데, 요번에 가서 또 후기도 이렇게 좀 한번 촬영을 해서 남겨볼 예정으로 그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아테네, 뭐 아테네야 뭐 더할 나위 없이, 그래서 웬만한 입장지하고 그런 어트랙션들이나 이런 것들이 싹 다 포함된 그런 금액이라고 생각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많은 문의 주시고요. 내년에는 꼭 이렇게 좋은 상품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좀 기회가 됐으면 좋겠는데요. 자, 어쨌든 끝으로 우리 미스터 최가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하시고 마무리할게요.
네. 사실 우리 미스타리의 최애 상품이죠. 네, 최애 상품이고, 시칠리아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양보를 했으면 했는데, 우리 미스타리는 안 된다.
네네. 네네네.
여기까지 갔으면 이 정도는 해야 되고, 뭐 이래서 굉장히 좀 내용이 좀 많이 좀 풍성해진 느낌이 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저희가 사실 시칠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굉장히 좀 아름다운 자연과 또 하나님의 식탁이라 불릴 만큼 또 신선한 식재료들, 요리도 유명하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뭐 이런저런 부분에 좀 신경을 많이 썼고요.
네.
그리고 이 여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까 쫙 오면서 이제 몇 가지 얘기가 나와긴 나왔는데 옛날 그 이탈리아 영화를 보시면서 좀 이제 그 감성을 좀 싹 끌어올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렇죠.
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마테라 같은 경우는 Passion of Christ가 있고, 그리고 이제 뭐 그 뭐였죠?
네네네.
시네마 천국, 그 다음에 그 대부, 그 다음에 말레나.
네네. 대부, 말레나. 네.
저는 옛날 어릴 때 이제 그랑블루도 굉장히 좀, 좀 인상 깊게 봤던, 그러니까 이런 영화들 오랜만에 추억에 젖어서 이 영상을 보신 김에 한번 찾아보시면서 여행에 대한 기대감을 좀 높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아, 그렇죠. 네네. 네네. 네. 아, 맞아요. 최근에 얼마 전에 제가 또 손님 모시고 가서 설명드렸던 그 넷플릭스에 저 뭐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아. <laughs> 우리 노사모님한테 말씀드렸던, 예.
표범이라는 뜻이 뭐더라?
레오파드.
아, 레오파드.
예, 예.
<laughs> 레오파드라는 또, 영화, 그 미장센. 그때 당시에 내용도 좀 이제 역사를 아는 우리는 내용도 재밌었는데요. 통일 이탈리아 시대 때 전통 귀족과 이제 새로운 세력들, 그래서 뭐 이런 내용인데, 그때 나오는 시대적 배경, 그 자연, 그 다음에 뭐 복장, 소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완벽하게 잘 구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팔레르모, 그리고 꽈트로 깐티, 그 중심지 시가지를 배경으로 해서 이렇게 좀 촬영되고, 그 시칠리아 또 그 시골에 있는 그런 귀족들의 또 별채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엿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미리 좀 많이 접하면 더 풍성해지지 않을까, 그런 요소들이 좀 많죠, 그죠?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 고객님들 제 설명을 듣고 한국 와서 그 레오파드도 보셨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이제 또 좋으셨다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 얼마 전에 우리 그 BK 고객님, 시칠리아를 다녀오신 고객님 같은 경우도 그 여행 이후에 다시 영화를 다 한번 둘러보고 그 영화들도 다 찾아보고, 아직도 그 기억이 남아요. 그 따오르미나 중심 광장에서 <laughs> 예, 영화 대부의 주제곡을 우리 거리의 악사 두 분에게 그 어디 영상하고 이렇게 짤막하게 이제 폰으로 촬영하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또 이제 좀 소정에 좀 이렇게 비용을 주시면서 요청을 했었는데, 아, 그 시칠리아의 그 아름다운 도시 마을 따오르미나 한편 울리는 그 대부의 주제곡을 이렇게 들으면서 네, 되게 좀 감성 돋았었던 <laughs> 그런 좀 기억이 있네요.
아. 네네.
그래서 참, 그래서 그러다 보면 그런 거 보면은 좀 여행에 주는 의미나 이런 것들이 참 중요하구나 생각을 하고, 저희가 그렇게 좀 성심성의껏 모셔야 되는 그런 이유들이 또 있는 거죠, 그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자, 어쨌든 뭐 다 했죠, 그죠?
네네. 아, 그리고 또 우리 실례하니까 우리 갑자기 이제 미세스 송이 딱 생각이 나가지고 이번 달 지금 출산을 앞두고 있는데 순산을 기원하면서 항상 건강하기를 마음속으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아, 그러죠. 예, 예. <laughs> 네, 네. <laughs> 네네. 그래서 관련된 우리가 지역 후기나 혹은 우리 다녀오신 분들의 고객 인터뷰 후기나 이런 것들은 고정 댓글에 몇 개 링크를 이렇게 걸어둘 테니까는요. 우리 미세스 송의 그런 또 다녀 후기도 있고요. 예, 그런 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 지난 영상도 한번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새로운 또 소식으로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